안녕하세요. 노후 산책입니다. 오늘도 찾아와 주셔서 반갑습니다. 편안하게 들으시면서 내 이야기처럼 공감해 보시면 어떨까요? 단 한마디로 상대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은 관계를 더 따뜻하게 만드는 대화의 작은 비밀을 알려드릴게요. 나이가 들수록 인간관계가 더 소중해지는 걸 느끼지만 그만큼 유지하는 건 쉽지 않죠. 어떤 말을 해야 할지 조심스러워지고 연락이 뜸해지면 어색해지고 때로는 작은 말실수 하나로 관계가 멀어지기도 합니다. 오랜 친구에게 연락을 해야 하나 망설이다 보면 어느새 멀어지고 자녀들과 대화할 때 세대 차이를 느껴 답답할 때도 있죠. 모임에서도 내 말이 잘 통하지 않는 것 같아 어색해질 때도 있고요. 그런데 단 한마디로 분위기를 바꿀 수 있다면 어떨까요? 가족 모임에서 어색한 순간을 풀고 친구들과의 대화를 더 따뜻하게 만드는 방법이 있다면 오늘 한번 실천해 보고 싶지 않으세요? 1. 맞아요. 그 말 듣고 보니 그렇네요. 대화를 잘하는 사람들의 비결은 무엇일까요? 사실 정답은 간단합니다. 바로 상대방의 말에 공감하는 것이죠. 우리는 종종 대화를 잘하려면 똑똑한 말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상대가 내 말을 잘 들어주고 있구나라고 느끼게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현실에서는 대화를 길게 이어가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상대방이 무언가를 이야기할 때 우리는 짧게 반응하거나 고개만 끄덕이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죠. 그러게, 그렇구나, 그렇네. 이렇게만 말하고 대화를 끝내버리면 상대방도 더 이상 말을 이어갈 이유가 없어진다는 점에서 아쉬운 부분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 친구가 요즘 날씨 너무 변덕스럽지 않아 라고 말했을 때 우리는 보통 그러게 라고 짧게 대답하고 넘어가기 쉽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대답하면 어떨까요? 맞아요. 그 말 듣고 보니 그렇네요. 아침에는 따뜻하더니 저녁엔 또 춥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옷을 뭘 입어야 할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말하면 상대는 내 말을 귀 기울여 들어주고 있구나라고 느끼고 대화가 자연스럽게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지죠.
사람은 자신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주는 사람에게 자연스럽게 마음을 엽니다. 대화의 핵심은 화려한 언변이 아니라 상대의 감정을 공감하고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확장하는 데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는 공감의 표현 방식입니다. 단순히 맞아요라고 말하는 것만으로 충분하지 않을 때도 있어요. 상대방의 말을 인정해 주면서 한 걸음 더 나아가 그에 대한 내 경험을 자연스럽게 추가하는 것이 중요하죠. 예를 들어 친구가 "아, 요즘 회사 일이 너무 많아서 피곤해" 라고 말한다면 단순히 고생 많다라고 말하는 것보다 이렇게 반응하면 어떨까요? 와, 진짜 바쁜가 보네. 요즘 야근도 많아. 이렇게 하면 상대는 더 편하게 자신의 이야기를 이어가고 싶은 기분이 들 거예요. 자연스럽게 대화가 흘러가는 거죠. 대화의 기술은 어렵지 않습니다. 상대의 말에 한마디를 덧붙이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더 따뜻하고 의미 있는 관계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가까운 사람들과 대화할 때 공감을 담은 한마디를 더해보는 건 어떨까요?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2. 그러셨군요. 어떠셨어요? 나이가 들수록 대화가 예전 같지 않다고 느낄 때가 많죠. 자녀들이나 젊은 세대와 이야기를 나눌 때 내가 하는 말이 잘 전달되지 않는 것 같고 대화가 겉도는 느낌이 들 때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이들이 요즘 좋아하는 음악이나 게임에 대해 이야기할 때 무심코 그게 뭐야 혹은 우리는 그렇게 안 했는데 라는 말이 먼저 나올 때가 있어요. 나도 모르게 과거의 기준으로 이야기하다 보면 대화가 자연스럽게 단절되기 쉽죠. 하지만 대화를 부드럽게 이어가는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셨군요. 어떠셨어요? 이 말은 단순한 반응이 아니라 상대의 감정을 인정하고 내가 당신의 이야기에 관심이 있다는 신호를 보내는 강력한 표현입니다. 덕분에 상대방도 더 편하게 자신의 경험을 공유하게 되죠. 예를 들어, 손주가 오늘 학교에서 새로운 친구를 사귀었어요 라고 신나게 말했을 때 보통은 잘했네 하고 짧게 반응하고 넘어가기 쉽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물어보면 어떨까요? 그래, 어떤 친구야? 성격은 어때? 이렇게 물어보면 아이는 더 신나서 이야기할 거예요. 단순히 잘했네 하고 끝내는 것보다 대화가 훨씬 풍성해지죠.
직장에서도 이런 표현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동료가 이번 프로젝트가 너무 힘들었어 라고 이야기할 때, 그래? 뭐가 제일 어려웠어? 라고 물어보면 상대가 더 편하게 이야기를 풀어나갈 수 있습니다. 부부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배우자가 오늘 하루 정말 피곤했어 라고 말했을 때, 그래? 어떤 일이 제일 힘들었어? 라고 물어보면 대화가 깊어질 수 있습니다. 대화는 단순히 말을 주고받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나누는 과정입니다. 상대방이 더 편하게 이야기할 수 있도록 오늘부터 그러셨군요. 어떠셨어요? 라고 한 번 더 물어보는 연습을 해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고 더 따뜻한 관계를 만들어줄 거예요. 3. 덕분에 많이 배웠어요. 사람은 누구나 자신이 알고 있는 것이 의미 있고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나의 경험과 지식이 다른 사람에게 가치 있게 전해지길 바라죠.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내가 하는 이야기가 정말 도움이 될까라는 고민이 깊어질 때가 많습니다. 이럴 때 상대방을 기분 좋게 하면서도 자연스럽게 대화를 이어가는 마법 같은 한마디가 있습니다. 덕분에 많이 배웠어요. 이 말을 들으면 상대는 내 이야기가 의미 있었구나 하는 안도감과 함께 내 경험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됐구나라는 뿌듯함을 느낍니다. 내가 알고 있는 것이 가치 있게 받아들여졌다는 느낌은 사람에게 큰 기쁨을 주죠. 예를 들어 친구가 이제는 유산균을 꾸준히 먹어야 건강에 좋아라고 조언해 줄 때 우리는 보통 아, 그렇구나 하고 짧게 반응하고 넘어가기 쉽죠. 하지만 이렇게 말하면 어떨까요? 와, 덕분에 많이 배웠어요. 어떤 유산균이 가장 좋을까? 이렇게 한마디를 덧붙이면 상대는 자신의 이야기가 가치 있다고 느끼고 더 즐겁게 대화를 이어나가게 됩니다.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선배가 보고서를 쓸 때 이런 식으로 하면 더 깔끔해 라고 조언했을 때 단순히 네, 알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보다 덕분에 많이 배웠어요. 다음 보고서부터 바로 적용해 볼게요. 라고 하면 선배도 기분이 좋아지고 나도 배우려는 자세를 보이게 되죠. 부모님과의 대화에서도 효과적입니다. 부모님이 살아온 경험을 이야기할 때 그랬군요 하고 짧게 반응하는 것보다 정말요? 덕분에 새로운 걸 알게 됐어요. 예전에는 그런 일이 많았나요?
라고 물어보면 대화가 깊어지고 상대방도 자신의 이야기를 더 들려주고 싶어집니다. 작은 말 한마디지만 이 표현이 주는 힘은 생각보다 큽니다. 오늘부터 누군가의 경험을 들었을 때 덕분에 많이 배웠어요 라는 말을 한 번 더 건네보세요. 이 짧은 한마디가 상대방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고 대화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4. 혹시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살다 보면 지칠 때가 있죠. 그럴 때 예상치 못한 순간에 누군가가 베푼 작은 배려는 생각보다 큰 감동을 줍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진심 어린 걱정을 받는 것만으로도 위로가 되니까요. 고민이나 어려움을 이야기할 때 우리는 보통 힘내세요 라고 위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따뜻한 위로도 중요하지만 때로는 상대방이 진짜 필요로 하는 말이 따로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건넬 수 있는 한마디가 있습니다. 혹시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이 말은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상대방을 진심으로 걱정하고 있다는 가장 따뜻한 표현 중 하나입니다. 우리가 보통 하는 힘내세요 같은 위로보다 더 직접적으로 상대의 마음을 어루만질 수 있는 말이죠. 예를 들어 친구가 요즘 허리가 너무 아파서 집안일도 하기 힘들어 라고 말하면 우리는 보통 병원은 가봤어 혹은 조심해야겠다라고 반응하죠. 하지만 이렇게 말하면 어떨까요? 혹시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내가 도와줄 수 있는 일이 있으면 말해줘요. 이렇게 말하면 상대는 내가 정말 걱정을 받고 있구나라고 느끼면서 큰 위안을 얻게 됩니다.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동료가 요즘 일이 너무 많아서 정신이 하나도 없어 라고 말할 때 단순히 다들 힘들지 라고 공감하는 것도 좋지만 혹시 내가 도와줄 수 있는 부분이 있을까요? 라고 말하면 상대는 혼자가 아니라는 따뜻한 위로를 받게 됩니다. 사소한 한마디가 때론 큰 감동을 줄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주변 사람들에게 혹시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라는 말을 한 번 더 건네보세요. 당신의 작은 배려가 누군가에게 따뜻한 위로가 되고 힘이 되어줄 거예요. 5. 당신 덕분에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대화의 끝은 단순한 이별이 아니라 다음 만남을 위한 다리가 됩니다. 우리는 보통 잘 가, 또 보자 같은 짧은 인사를 하지만 마지막 한마디에 마음을 담으면 상대방에게 더 깊은 여운을 남길 수 있어요.
그럴 때 건넬 수 있는 말이 있습니다. 당신 덕분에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이 말을 들은 사람은 단순히 즐거웠다는 느낌을 넘어서 내가 상대에게 좋은 에너지를 주었구나라는 뿌듯함을 느끼게 됩니다. 누군가에게 의미 있는 사람이 된다는 것은 우리 모두가 바라는 감정이죠. 예를 들어, 오랜만에 친구를 만나고 헤어질 때 우리는 보통 오늘 정말 즐거웠어 라고 말하곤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표현하면 어떨까요? 오늘 당신 덕분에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이렇게 말하면 친구는 내가 즐거움을 주는 사람이구나 하는 기분 좋은 감정을 느끼게 됩니다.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동료와 함께 프로젝트를 마무리한 뒤 단순히 고생했어 라고 말하는 것도 좋지만 덕분에 즐겁게 일할 수 있었어요 라고 하면 상대방은 단순한 업무 협력자가 아니라 함께해서 더 좋았던 동료로 기억될 거예요. 사소한 한마디지만 관계를 더욱 따뜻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가까운 사람들과 헤어질 때 당신 덕분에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라는 말을 건네보세요. 당신의 따뜻한 한마디가 누군가에게 오래도록 기억될 특별한 순간이 될 거예요. 대화는 때로 거창한 말보다 작은 한마디에서 시작됩니다. 짧고 사소한 말이지만 상대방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고 관계를 더욱 가깝게 해주죠. 좋은 대화는 어렵지 않습니다. 작은 말 한마디가 분위기를 부드럽게 만들고 사람과 사람을 더 가깝게 이어줍니다. 이제 이 다섯 마디만 기억해 보세요. 이 한마디들이 대화를 따뜻하게 만들어 줄 거예요. 상대의 말에 공감하고 싶다면, 맞아요. 그 말 듣고 보니 그렇네요. 마음을 열고 대화를 이어가고 싶다면, 그러셨군요. 어떠셨어요? 상대방의 경험을 인정하고 존중하고 싶다면, 덕분에 많이 배웠어요. 진심으로 돕고 싶다면, 혹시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따뜻한 여운을 남기고 싶다면, 당신 덕분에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이 다섯 마디를 실천하기만 해도 여러분의 대화는 한층 더 따뜻하고 부드러워질 거예요. 이제 여러분도 이 다섯 마디를 활용해 더 따뜻한 대화를 만들어 보세요. 오늘부터 한마디씩 실천하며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작은 변화를 느껴보세요. 작은 말 한마디가 큰 온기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노후 산책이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따뜻한 대화를 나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
함께 이야기하는 시간이 늘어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